국제기독교구호개발기구 글로벌 비전이 법인이사장 이취임식을 열었습니다. 예배에서 기독교대한성결교회 류정호 총회장은 예수님의 사명을 본받아 이사장이 중심이 돼 한마음 한뜻으로 복음을 전하는 글로벌 비전이 되길 소원한다고 전했습니다. 이어진 이취임식에서 신촌 성결교회 이정익 원로목사가 일 대 이사장직을 이임했으며 전주바울교회 신용수 목사가 이 대 신임이사장으로 취임했습니다.
이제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에 있는 많은 민족들을 섬기라라는 그런 의미에서 감사를 드리고, 이제 특별히 대한민국에도 소외된 계층이 많이 있습니다. 탄광촌이라든가 다문화 자녀라든가 의외로 우리가 도와야 될 그런 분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. 우리 글로벌 비전을 필요로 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난 이천칠 년 설립된 글로벌 비전은 지구촌 생명을 살리고 희망을 전하는 엔지오 단체로 매년 아시아 칠 개 나라와 국내 지역을 돌며 의료보건과 저소득층을 위해 협력하고 있습니다.